강화도를 제대로 보려면 며칠이 필요할까요? 강화도는 인천광역시에 속해 있습니다. 서울에서 승용차로 한 시간 좀 더 걸립니다. 강화도에는 육지와 연결된 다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이 년 개통되었습니다. 한옥카페 프란스는 북쪽의 강화대교에서 가깝습니다. 지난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정오 조금 지나서 한옥카페에 도착했습니다. 주차장이 생각보다 좁았습니다.
주차장이 생각보다 좁습니다.
그런데 위쪽에 작은 주차장이 또 있었습니다. 이 한옥카페는 꽤 알려져서 외지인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. 저도 에스엔에스를 보고 찾아온 겁니다. 이번 강화도 여행의 첫 방문지입니다. 우선 지형 지물을 파악하고자 곳곳을 둘러보았습니다. 이렇게 제이의 주차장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. 사장님은 주차를 하지 못한 손님들에게 이 제이의 주차장을 계속해서 안내하고 계셨습니다.
어, 주차장이 두 개입니다.
여기에 팥빙수가 없어서 저는 딸기 시럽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주문했습니다. 아쉽게도 제가 좋아하는 팥빙수는 없었습니다. 이 한옥 카페는 기존 한옥의 모습을 상품화하는데 성공한 듯 보였습니다. 한옥 프란스 공간을 채우는 세 가지 소리, 빛, 향. 한옥 카페 프란스의 메뉴판입니다. 빈티지 소품들도 꽤 정갈했습니다. 대충 갖다 놓은 것 같았지만 분명히 안목 있는 분의 영향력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. 이렇게 외진 곳에 외지의 손님들이 끊임없이 찾아온다는 것은 반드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가장 좋은 명당 자리에 두 숙녀가 전세를 냈습니다. 주차가 곤란할 정도로 손님이 많았습니다. 정원의 나무들도 좋았지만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은 이 우물과 바로 옆에 있는 펌프였습니다. 제가 직접 마중물을 넣고 펌프질을 해보니까 진짜로 물이 나왔습니다. 이 한옥 카페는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. 제가 먹은 딸기청 토핑 요거트 아이스크림입니다. 팥빙수 대신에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먹고 나왔습니다. 이제 강화도 자연체험농장으로 가보겠습니다.
우와, 어마어마한 뻘입니다. 이렇게 넓은 뻘은 처음 봅니다. 우와.
이 뻘은 홍종훈 베이커리 카페 바로 앞에 있습니다. 홍종훈 베이커리 강화점은 강화도의 명장이라고 소문이 난 곳입니다. 강화도 초지대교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대한민국 제과 명장의 집 홍종훈 베이커리. 홍종훈 베이커리 카페에서 내려다본 어마어마한 뻘입니다. 홍종훈 베이커리에서 약 팔백 미터 정도의 거리에 자연체험 농장이 있습니다. 오늘의 목적지. 여기 사장님 일명 말 아저씨가 꽤 유명하신 분 같았습니다. 이 지역에서. 저는 오늘 여기 사륜 오토바이를 타기 위해서 왔습니다. 매우 특이하게 사원도 있고 기업의 목표도 걸려 있었습니다. 미국에서 오 핸섬 아저씨로 통하는 말 아저씨는 이 자연체험 농장을 이천일 년부터 운영해오고 계셨다고 합니다. 산악 자전거 다음으로 인기가 있는 대왕 해물라면 끓여 먹기 갯벌 체험. 이 말 아저씨의 체험농장 운영 방식은 매우 특이한 것 같았습니다. 길 건너편에 펜션도 운영하는 것 같았습니다.
야, 이거 난 순서가 안 돌아오겠는데? 예?
여기 말고 저기도 말 엄청 많아요.
그래요? 나는 그럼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. 오메, 너들은 무엇이다냐? 토끼?
입이 작아서 그런지 토끼한테 당근 주는 게 꽤 까다로웠습니다.
이건 염소하고 양하고 같이 있네? 우메, 털 좀 봐라. 안녕? 야, 너 이거 좀 먹냐? 오이씨. 안녕.
말들도 성깔이 있어서 잘 못해주면 성질을 냅니다.
하나 더 줘?
이경규 아저씨도 즐기고 간 산악 바이크 체험.
여기 모자 쓰신 분이 사장님이신 말 아저씨입니다. 오, 핸섬 사장님.
아, 지금 여기까지 오토바이 타고 오신 거예요? 오.
자, 선생님 저 앞에.
저는 저 앞에 거요.
자, 요거 타시면 돼요.
십사 번이요? 오.
사륜 오토바이는 양쪽 핸들에 있는 레버로 조종합니다.
강화도의 산악 오토바이 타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
그 한 손으로 가능하시겠어요? <laughs>
자, 출발합니다.
오토바이가.
Let's go!
저는 두 손으로도 쩔쩔매고 타는데 지금 말 아저씨는 뒤를 보면서 한 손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또 한 손으로 운전하고 계십니다.
내리막길을 막 내려가고 있습니다. 급경사 내려가고 있습니다.
와. 운전의 신이시네. 아, 나 이거 두 손으로도 컨트롤 못하겠구만.
저는 평생 오토바이를 몰아본 적이 없습니다. 산악길이 상상외로 험하고 좁고 굴곡이 심했습니다. 특히 커브를 돌 때 이 산악 오토바이가 뒤집힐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. 제 뒤에 오시는 분은 오토바이 매니아라 그런지 딸을 앞에 태우고도 능숙하게 운전을 잘하셨습니다.
됐어요. 그 정도면 됐습니까?
아주 좋아요.
이 말 아저씨는 말도 두 손을 놓고 타신답니다.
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살기 원하네. 저 높은 산이 되기보다.
독일 게슈타포 같지 않나요? 저때 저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사실 겁을 잔뜩 집어먹은 상태였습니다. 사십오 분이 얼마나 길게 느껴지는지.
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
이 말 아저씨가 제가 겁을 내니까 저를 놀리시느라 아주 더 험하게 몰았습니다.
앞에 조심하세요.
밑은 절벽인데 앞은 안 보고 자꾸 뒤쪽을 보면서 영상을 찍고 계셔서 제가 정말로 불안했습니다.
아니, 됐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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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조세요, 이제. 나 때문에 사고 나가, 사고 날 것 같은데? 됐어요, 이제 그만하세요. 됐어요. 됐죠?
이 말 아저씨 얼굴에 장난기가 한 바구니가 있는 거 보이시죠? 제가 겁을 집어먹고 핸드폰을 달라고 하니까 더 험하게 몰았습니다. 날씨가 더워서 두 손에 땀이 많이 나니까 자꾸 핸들을 놓쳐버렸습니다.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는 왼손이 미끄러지면서 핸들을 놓쳤습니다. 길은 울퉁불퉁하지 핸들을 놓쳐서 작은 나무를 살짝 박았습니다. 그 때문에 뒤에 따라오던 분이 저를 놀렸습니다. 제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졌습니다.
아, have a good day. Oh, happy day. 산속은 아주 시원합니다. 오늘 삼십사 도인데 산속을 달리는 기분 전혀 덥지 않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저 뒤에 오는 손님이 아, 좀 겁이 많으셔갖고 속도를 잘 못 내시네요.
어려운 촬영을 해주신 오핸섬 말 아저씨께 감사드립니다. 제 중고 산타페보다 두 배나 비싼 오토바이, 럭셔리한 오토바이 부녀입니다. 미리 오기 전 숙박하기로 계획한 강화 이십사 시 청솔 한증막을 갔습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가서 보니 내부 수리 중이었습니다. 그래서 플랜 B로 강화도 초지 인삼 이십사 시 해수탕에 전화 걸었더니 또 정기점검이었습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가까운 모텔을 찾아갔습니다.
화장실은 생각보다 깨끗합니다. 근데 방이 너무 좁아요. 혼자 살기엔 불편은 없고. 네, 특이한 게 에어컨하고 티비 리모컨이 하나로 공용습니다. 밑에 게 에어컨, 위에 게 티비. 사만 원. 카드로 사만 원. 아, 이십사 시 그거 청솔 한증막이 수리 중이라는 걸 모르고 와가지고 지금 급박 장소를 변경했습니다.
숙소를 잡고 나서는 바로 가까운 곳 식당을 찾아갔습니다. 모텔 바로 옆 골목에 있는 골목집 생고기 숯불구이 전문점에 갔습니다. 배도 고프고 맥주도 땡기고 해서리 생고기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여기 강화, 강화군청에서 아주 가까운 골목집 생고기 숯불 전문점입니다. 골목집. 이거는 지금 오늘의 특별 메뉴 통갈비 이 인분 시켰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사리가 메인이랍니다.
첫날 밤이겠다, 술도 고팠겠다, 정신없이 먹었습니다. 고사리가 주 메인이라니 특이했습니다. 이 식당은 모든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군청과 관공서가 인근에 있어서 그런지 공무원 티가 나는 손님들이 꽤 많았습니다. 제 앞쪽에 시끄럽게 떠드는 동년배 같은 팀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단골 손님이 많이 찾는다는 돼지 껍데기. 이 식당의 주 메뉴라고 하는 뼈 삼겹살입니다. 강화도에 와서 처음 보는 채장아찌 비빔밥입니다. 채장아찌는 무생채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이름도 생소한 재물국수. 재물국수는 물과 국수를 따로 삶지 않고 함께 삶는답니다.
이 재물국수 한 젓가락하고 째장아찌 비빔밥 한, 한 숟갈 지금 얻어서 맛 좀 보려고 지금 얻었습니다. 안면 몰수하고 저쪽 손님이 흔쾌히 주셨습니다. 아, 한번 맛을 보고 제가 댓글을 달겠습니다.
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